아무래도 근데 이제 저희 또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한동훈 대표를 지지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이제 그 지방선거뿐만 아니라 재보궐이라도 조금 나가서 이 좀 원내에 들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큰데, 예.
아니 이거 봐요. 아니 봐. 지금 봐. 이대로 가면 한 대표님 어떻게 해야 하냐. 솔직히 암담, 뭐가 암담해요?
그러니까 저게 사실
뭐가 암담하다는 거야?
이게 그러니까 아까 방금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거는 빨리 이제 그 재보궐 선거라도 들어가서 뭔가 좀 됐으면 좋겠는데 이 지금 장 대표가 하는 것처럼 극단적으로 해서 이 단계 문제를 가지고 아예 그냥 재보궐에도 못 나게끔 만들면 또 한동훈의 시간이 이게 늦춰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이제 그 답답함이 있지 않습니까?
여기서 얘기했잖아요.
네.
선거에 출마하는 방식이 왜 기호 2번이어야만 하느냐라는 얘기를 다 한다니까요.
음.
뭐가 암담합니까?
어허.
뭐가. 자, 이 상황이면 공천 주겠어요?
음.
그거 다 예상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한동훈 대표는 진짜 절대로 공직을 못 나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겁니까?
음흠. 어허.
절대 그렇지가 않잖아요. 아, 지금 이 정도로 우리가 그 여론을 올리고 하고, 제가 요거 말씀드릴게요.
음흠. 네.
제가 어제 8시에요.
음.
KBS 1에 아침에 일요일 날 대부분 안 보시겠지만 일요진단이라는 프로가 있어요.
네. 일요진단.
거기 뭐 대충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 나와가지고 무겁게 조용하게 이렇게 국가 정책이나 이런 거 얘기하는 프로거든요.
음흠. 음흠.
거기 한 대표가 나갔단 말이에요. 자, 봐요. 시청률이 수도권 2.4, 서울 3.5, 전국 3.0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.
어.
그 다음에 이게 이제 KBS 1과 나머지의 이 시청률 차이거든요.
그러네요. 네. 음흠.
나머지는 다 바닥이야.
음.
뭐 1%도 안 돼. 그 다음에 그럼 누가 받느냐? 주로 50대 이상. 50대 이상이 68.9%가 보고, 그 중에 남자가 50대 이상 남자가 한번 있어봐라. 대충 60이 넘어.
그러네요.
예, 네, 대충 70이에요.
어.
그렇죠?
어허.
대충 70이잖아. 자, 이 얘기가 뭐냐?
음.
대부분 보수라고 볼 수 있는 분들이 많이 보는, 또 연령이 좀 있는 분들이 보는 프로그램이란 말이에요.
음흠.
거기에서 한동훈 대표가 나와서 얘기를 하니까 더 많이 보더라.
음. 어.
그 다음에 50대 이상, 50대가 넘는 남성 위주로 보더라.
음.
그럼 잘 봐요. 그 사람들이 누구야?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조금 저 사람 때문에 탄핵된 거 아니야라는 마음을 가질 수도 있는 사람들.
아, 연령대가 좀 아무래도 있으시니까.
그런 분들을 움직일 수 있는 계기가 됐어요.
네.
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잔 말이에요.
어. 음흠.
자꾸 한 현상, 우리가 제가 그 뭐 불만까지는 아니고요.
음. 음흠.
이렇구나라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자꾸만 이런 거 뭐 박, 장, 또 다른 장 이런 사람들이 무슨 얘기하고 뭐 당원 게시판이 어쩌고 공천이 어쩌고 뭐 이런 얘기에 끌려가는 식의, 그러니까 상황 뭐 요러면 요 사람이 어떻게 되고 요것만 관심을 갖고 있더라고요.
음. 음. 음음. 음.
거대하게 돌아가는 건 우리가 짚지를 못하고 자꾸 그럼 뭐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것만 처지만 자꾸 생각을 하더라고요.
어허. 어허.
우리의 처지만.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생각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는데 이렇게 반응을 얻었고 이제 이렇게 가야 되지, 우리처럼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그렇죠. 네. 음. 음. 음음. 음.
공천을 어떻게 받아요? 이 얘기는 국회의원 한두 번 해먹겠다는 얘기랑 똑같아요. 그런 정치를 안 하고 있잖아, 한 대표가.
음음. 그렇죠. 뭐 당연히 뭐 말씀하시는 취지는 너무나 잘 이해가 됩니다만. 아 근데 또 아무래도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또 이제 네 한동훈 대표를 예.
그래서 말씀드린다고요. 제가 오늘 세게 얘기하는데 절대로 이런 거에 신경 쓰지 마시기를.
음음.
당이란 데는요 임의단체예요.
음음.
내가 들어오고 나가고가 되게 쉬워. 물론 들어올 때 뭐 심사도 한대지만 굉장히 쉬운데요.
음.
생각 같은 사람이 뭉쳐있는 거예요.
음음.
그렇죠? 뭐 나라에서 정해서 민주당이 있어야만 하고 국민의힘이 있어야만 하고 이런 건 아니에요.
음음. 음음.
그렇죠? 그런 차원에서 임의단체라고 하는 거예요. 누구도 만들 수 있다고. 근데 지금 우리는 정말 우리가 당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당이 이렇게 변질되지 않도록 안에서 투쟁하는 중이에요.
음. 음음.
근데 지금 당 지도부가 이렇게까지 간다.
음.
아니 전광훈이 웬 말이야.
그렇죠.
여기까지 가면 어떻게 판단을 하겠냐 말이야.
음.
사람들이.
음음.
버틸 수 있겠냐고. 그 다음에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게 이제 사실이 됐어.
음. 네.
전광훈 막 들어와. 막 합쳐.
그리고 뭐 단계 문제로도 또 뭐 하고.
막 그 중요한 얘기 아닙니다.
음.
그 입에 올리는 것부터 저는 아주 짜증이 나요.
음음.
할 수가 없거든.
어.
해보라고. 뭐 하겠지.
어허.
뭐냐면 자 이걸 보세요.
음.
이런 마음이 들 때마다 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이제 우리 어떡하지? 할 때 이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선거를 앞두고 있어.
음.
나 도의원 나가야 되고, 나 시의원 나가야 되고, 나 군의원 나가야 돼, 나 구의원 나가야 되고, 나 막 광역 나가야 되고, 나 오세훈이야, 나 서울시장 3번 해야 되고, 나 박형준이야, 부산시장 3번 해야 되고, 나 유정복이야, 인천시장 합쳐서 3번 해야 되고, 막 이렇게 걸려 있는데, 나 김진태야, 강원도 재선해야 돼, 지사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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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음.
근데 당이 황교안 손잡고 전광훈 손잡고 조원진 뒤에서 이러고 있고 이게 간다면 이 사람도 어떻게 할까요?
그렇죠. 음. 음음.
정말 잘했습니다. 제가 당선되는데 도움을 줍니다. 이렇게 할까요?
음음.
어떻게 생각해요?
당연히 안 그렇겠죠.
그럼 이걸 할 수 있겠냐고.
예.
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?
음음.
만약 이렇게 했어.
네네.
그럼 어떻게 돼요? 그 후보들이 망하는 거죠.
뭐 당이 사실 뭐 망하는 길로 가죠.
그럼 후보들이 예를 들어 장동혁이 지원 유세 온다 그러면 오라고 하겠어?
그쵸. 네. 음.
안 오라고 하겠어?
음음.
오지 말라고 하겠죠.
그쵸. 네.
홍준표 대표가 당시에 2018년도 지방선거 때 지원 유세를 거절당했다고요.
음음.
후보들한테.
음음.
그 꼴이 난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? 홍준표 대표 사퇴.
그렇죠. 지금 뭐 저러고 있는 거고.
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한 얘기예요.
음.
세력을 모을 수 없는 사람이 전면에 나서서 센 얘기를 하고 난 다음은 다 이렇게 됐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자꾸만 우리가 이 상황에서 막 약자다, 우리가 손해만 볼 수밖에 없다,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, 정치는 명분이에요.
음음.
우리한테 모든 명분이 다 있어. 계엄에서 자유로워요.
그렇죠. 예.
극우에서 자유로워.
음.
탄핵에서 자유로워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결론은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해서 시간은 이제 우리 편이다라는 말씀이신 거예요. 그렇죠? 시간이 가면 갈수록 명분이 저희 또 있으니.
그 뜻이 아니에요. 잘 버텨야 시간이 우리 편이지.
음음.
가만히 있다고 시간이 우리 편인가?
그렇죠.
잘 버텨야죠.
음.
여러분 잘 버텨야 돼요.
음.
민주당도 마찬가지더라고. 정청래가 완전 헛소리했어요.
음.
초선의원, 자기네 초선의원 워크샵에 가가지고 나는 김어준 <laughs> 딴지일보가 민심의 바로미터라고 생각한다.
네. 음. 음음.
이틀에 한 번씩 글 썼다. 나는 그거 보고 정치한다. 이랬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다 좀 생각 있는 사람 다 하고 그거 막 나한테 보내주더라고.
음. 그렇죠, 그렇죠.
자기 당 망했다고.
네. 잘 버텨야 된다라는 말씀이에요.
거기도 잘 버티고.
아무래도 오늘 좀 이제 대변인님께서 또 세게 좀 얘기를 해주셨는데, 평상시에도 저희 이제 또 시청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또 게시물을 봤을 때, 이제 친한계 같은 경우는 항상 좀 뭔가 유약하다, 약하다, 뭔가 좀 답답하다 이런 얘기도 또 저희가 많이 들었었는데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결론은 명분은 항상 저희한테 있는 거고 저희는 옳은 길로 나가고 있으니 잘 버티면 된다라는 걸로 근본을 사실 이제 지키면은 당연히 저희가 이기게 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.
제발 흔들리지 마세요. 시간이 해결한다는 말은 좀 한가한 얘기로 들리고요.
음. 음.
명분을 갖고 지금 딱 이슈 잡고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. 한동훈 대표가.
그렇죠.
이 이슈를 처음으로 제기할 수 있었던 사람이 누굽니까?
음음.
카운트다운까지 하고 아무도 신경 안 쓰고 있을 때.
음음.
그때부터 해서 이슈를 갖고 오니까 각 방송에서 연락 오고 나가서 다 하고 장르만 여의도 가서도 본인 주장 쫙 해서 좋게 나왔잖아요.
네, 그것도 화제 많이 됐습니다.
쇼츠도 엄청 나오고 KBS에서 이렇게, 그러니까 점점 점점 저는 올 수 있다고 봐요.
예.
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아니고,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잖아요.
음음. 음.
뭐가 있어. 1년 가까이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닙니까?
음.
그렇지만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 왜 이렇게 관심이 많아? 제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.
음음. 네, 그렇죠.
저 아무것도 아닌 분하고 같이 정치한다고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방송에서 많이 오라고 할까요?
예. 음음.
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
음음.
그렇게 봐야지.
그렇습니다. 오늘 그래서 또 아주 중요한 얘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. 아마 요 얘기를 다 들으시면서 여러분들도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앞으로 국민의힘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돼도 너무 또 막 분노하거나 뭐 이런 거 말고, 예.
아니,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.
그렇죠. 물론 제가 이제 질문하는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좀 듣기 싫은 그런 질문들이 있을 수도 있죠. 바람 빠지는 얘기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, 근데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저희 주변에도 많기 때문에 대변인의 입을 통해서 저 그분들의 또 얘기를 또 해결을 하는 거니까.
이거 뭐 거의 무슨 독립운동하는 느낌이야.
그렇죠. 사실 그렇죠.
저 안 해봤는데 독립운동하는 분이 이런 비슷한 거 곱하기 한 100 정도 느끼시지 않을까.
네. 양쪽에서 저희는 다 이제 공격을 당하니까.
예.
그렇습니다.
독립운동에 비할 바는 아니겠지만 참 그래요.
우리 박성수님 또 질문이 짜증난다라고 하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.
에? 어떻게?
박성수님.
아, 그건 어쩔 수 없죠.
저희도 이제 현실적으로 또 어떻게 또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궁금한 분들의 마음도 제가 또 여쭤봐야 되니까 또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대변인님께서 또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해주신 거고요.
<laughs> 반영을 해야 되니까. 예. 예.
그렇습니다. 오늘 저희 보니까 5,000분이 넘게 지금 보고 계신데 아까 전에 이 사자후를 토해 주신 게 어마어마한 지금 이제 반응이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래? 내가 뭐라고 그랬는데?
대변인님. 아까 전에 지금 계속해가지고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갖고 있어야 되는 것인지 그 얘기가 많은 좀 지금 이제 또 공감이 되신 것 같습니다.
제가 뭐라고 그랬죠? 기억이 안 나. <laughs> 아, 차분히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일희일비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.
네네.
그럼 저 같은 사람은요, 이 안에 들어가서 저는 못 살아요. 근데 안 그러거든요. 그냥 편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. 시간이 흘러서 우리한테 좋다는 건 딱 하나가 있죠. 시험 날짜가 다가와. <laughs> 시험 날짜가 다가오고 우린 자신 있어.
그렇죠. 예.
우린 실력이 있단 말이죠. 드래프트 해가지고 우리가 프로에 뽑힐 자격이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공도 안 빠르고 나보다 공도 제구도 안 되는 사람들이 막 선발 뛰고 못 뛰고 하는 이 상황이 짜증은 나지만 기다리면 시즌은 또 시작되잖아요.
네네. 그렇죠. 기다리고 있으면 또 시즌이 시작됩니다.
그렇게 생각해야지.
네.
지금 뭐 이렇게 막 진흙탕 싸움하는데 들어갈 필요 전혀 없고 유약한 거 절대 아니에요. 유약하기는 한 대표가 이 방송 저 방송 가서
그렇죠. 요즘 엄청난 활약을 하고 계시니까요, 또.
베이비까지 얘기했는데 <laughs>
그렇죠, 그렇죠. 베이비 이상으로 사실 또 세게 얘기할 수가 없죠. 네.
깜짝 놀랐지.
그렇습니다. 오늘 저희 지금 벌써 한 5,000분 정도 보고 계시는데요. 여러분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마지막 주제까지도 사실상 거의 다 정리가 된 거 네, 같습니다.
뭐 또 있나요?
아까 전에 이제 요 얘기까지 해서 무당층 저희 국힘 지지자 지지율까지도 다 봤으니까요.
네, 뭐 그리고 뭐 요 생각을 자꾸 많이 하실 거예요.
네.
6월 달에 어떻게 할 거냐.
그러니까요.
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뭐 지방선거라고 할 때 뭐 시장 군수는 아닐 거 아닙니까?
네.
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그 레벨이 서울시장이나 뭐 경기지사 정도까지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니에요. 거긴 관심이 없어. 한 대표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네네.
제가 본 관점에서. 자, 두 번째, 그러면 이제 국회인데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.
그러니까요.
재보궐선거 어디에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.
그렇죠. 예.
근데 지금요, 어디서 재보궐이 있어야 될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나온 게 제가 알기로 두 개예요.
2개 정도.
인천 계양 이재명, 그 다음에 충남 아산 을 강훈식. 그 두 개밖에 없어. 뭘 얘기를 하냐고. 이게 총선이 아닌데. 너무 빠르단 말입니다.
네네.
예. 아이가 나올 건 같아.
근데 얘를 뭐 이름을 뭘로 짓지부터 이제 슬슬슬 가야 될 텐데 아직 몰라요.
네네.
그쵸?
그렇죠.
남자인지 여자인지도 모르겠고 얘가 앞으로 뭘 좋아할지도 모르는데 뭘 얘기를 하냐고.
그렇죠. 예.
뭐 돌잔치 얘가 뭘 잡을까? 돈을 잡을까? 뭘 잡을까? 뭐 책을 잡을까?
아직 모르죠.
모르잖아.
네.
모르잖아. 근데 책을 잡아야 합니다.
남녀인지도 모르니까.
뭐 이러는 거 아니야 지금.
네네.
그러니까 모른다고.
그렇죠.
모르니까 보자. 그러나 제 생각엔 어디가 나올 거예요.
네네. 나오긴 나올 거다.
꽤 많이 나올 것 같아.
네네.
그럼 거기서 어딜 나가야 되냐? 제 머릿속에는 있으나 지금 그런 얘기를 하면은 저거 똑같은 사람 되잖아. 그건 제 생각이고 방송에서 할 수 있는 얘기는 정해져 있잖아요.
아, 네네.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됩니다. 그렇죠, 그렇죠.
5,000분 이상 보시는데 어떻게 혼자
네네. 생각하는 걸 또 얘기할 수도 없고.
카페라테 마시면서 그냥 찍찍할 얘기를 해.
그렇죠, 그렇죠.
그럴 수는 없잖아. 그럼 우리끼리 하자고.
그렇죠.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.
예. 이게 숙성이 되면 여기서 할게요.
네. 네.
<laughs>
아마 이제 그 시청하시는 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처럼 진짜 이제 걱정이 되다 보니 이제 또 진짜 좀 어떻게 돼야 되냐라고 이제 또 가슴 떨리는 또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 네, 또 이제 네.
여러분 걱정하실 거 없어요. 자, 한 대표는 실력이 있어요. 실력이. 그건 다 아시죠? 자, 실력이 있어.
그렇죠.
경력도 화려해. 그다음 무엇보다도 젊어요.
그렇죠. 젊죠. 네.
젊어요. 요즘 저희 당 피켓 시위할 때 화면 보시면 무슨 느낌을 갖고 계시는지 아실 겁니다.
아하.
세대교체 필요해요.
그렇죠.
예, 그분들 개개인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화면 자체가 그래. 예, 보시면 아실 거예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여기까지.
네, 화면만 봐도 네, 세대 교체가 필요하다라는 게 느껴집니다.
예, 여기까지. 민주당도 마찬가지야.